안녕하세요.
월곡종합사회복지관 강다혜, 지난 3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시죠?
박성목 기자입니다. 4월 뉴스룸 시작합니다. 와!
안녕하세요. 강다혜 기자입니다. 마을 동행팀 소식을 첫 번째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행팀에서는 비오메르 코리아의 후원으로 사회복지법인 하트하트 재단과 협력하여 3월 3일부터 17일까지 주 1회 코로나19 긴급 지원 사업을 실시하였습니다. 코로나19라는 상황에 결식 우려가 있는 복지 취약계층 아동 청소년들에게 식품을 지원하였는데요. 현재 새학기가 시작되어 학생들은 등교를 해야 하지만 코로나19로 인해 거리두기를 유지해야 하는 상황으로 집에 머무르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급식을 못 먹는 경우가 있어 식비 지출에 대한 부담감이 높았는데 식품 지원을 통해 식비 부담을 줄일 수 있었고 아이들이 혼자서도 조리해 먹을 수 있는 간편식으로 구성되어 좋았다는 당사자들의 긍정적인 반응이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동행팀에서는 3월부터 늘꿈 7기를 모집하여 8명의 준사례관리단 단원을 모시고 3월 24일 오리엔테이션 및 발대식을 진행하였습니다. 관련해서 반장, 부반장의 인터뷰 내용을 들어볼까요?
안녕하세요. 월곡종합사회복지관 준사례관리단 늘꿈 7기 반장을 맡은 김연태입니다. 저희 준사례관리단은 월곡종합사회복지관 마을 동행팀과 함께 사례관리 현장에 직접 나가고 회의를 통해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 연구하고 직접 발로 뛰어보는 그런 사회복지 전공 대학생들의 모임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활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준사례관리단 부반장 김준희입니다. 저는 준사례관리단을 하면서 사례관리단까지 앞으로 나갈 수 있는 한 걸음을 열심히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마을 이음팀 소식을 전해드릴 박성목 기자입니다. 월곡종합사회복지관 마을 이음팀에서는 주민들로 구성된 동아리가 조직되어 활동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중 육아 동아리 와이즈밀리는 육아에 대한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어머님들로 구성된 동아리인데요. 다양한 활동들과 커뮤니티 활동에 앞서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했습니다. 또한 성북구 건강가정 다문화 지원센터와 업무 협약을 맺었는데요. 업무 협약을 통해 건강가정지원센터에서 진행하는 서울가족학교에 육아 동아리가 참여하여 부모 교육을 진행하는 등 다양한 활동을 함께할 예정입니다. 육아 동아리에 참여하고 싶다면 언제든지 복지관으로 연락주세요. 마을 이음팀에 축하할 일이 있었는데요. 2021년도 지역기반형 교육복지협력사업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와!
지역기반형 교육복지협력사업이란 교육청 연계사업으로 교육 취약학생 지원을 위해서 학교에서 직접 수행하기 어려운 전문적 영역의 프로그램을 학교와 지역사회 기관 협력을 통해 운영하는 사업인데요. 월곡종합사회복지관에서는 취약계층 청소년의 코로나19로 인한 우울감 예방 및 회복 탄력성 향상을 위한 프로그램 마음대로를 4월부터 진행하여 요리 프로그램, 멘토링 활동, 심리상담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행보 지켜봐 주세요.
세 번째 소식은 마을성장팀 소식입니다. 올해부터 경로식당 밑반찬 지원 사업의 정원이 늘게 되어서 마을성장팀 직원들이 열심히 아웃리치 및 상담을 하며 신규 어르신 발굴하고 있는데요. 이번 3월에만 해도 12분이나 발굴하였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주변에 식생활 지원이 필요한 어르신이 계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복지관으로 연락주세요. 또한 성북생명숲 100세 힐링센터 프로그램이 시작되었습니다. 힐링센터 프로그램은 생명보험 사회공헌 재단의 지원을 받아 남성 독거 어르신의 긍정적인 여가생활, 사회권 증진을 위한 프로그램인데요. 작년에도 이어 올해도 참여하고 계신 이창규 어르신의 인터뷰 함께 보실까요?
우리 월곡사회복지관에 제일 좋은 건 이 선생님들 또 복지사들 친절해서 좋고 제일 좋고, 그리고 운동에서 몸 건강에 대해서 좋고, 또 요리를 할 줄 몰랐는데 집에서 그냥 아무렇게나 해먹고 사는데 이거 배워가지고서 맛있게 잘 해먹고 그러니까 좋아요.
마지막 소식은 외국인 노동자센터 소식입니다. 외국인 노동자센터에서는 외국인 고용시설을 내방했습니다. 외국인들의 코로나 집단 감염이 발생함에 따라 서울시와 연계하여 강북구, 노원구 일대에 있는 외국인 고용시설에 방문하여 코로나19 선제검사를 안내하고 방역 물품을 전달하였는데요. 이처럼 저희 센터에서는 외국인들에게 지속적인 지식과 올바른 정보 공유를 통해 코로나19 확산 방지에 노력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3월 11일부터 외국인들이 한국에서 정착생활을 도모할 수 있도록 직업능력 향상 프로그램 수업을 개강하였습니다. 4월에는 운전면허 필기교실이 개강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소식 전해주신 박성목 기자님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다음 달에 더 좋은 소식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월곡 뉴스룸을 마치겠습니다. 안녕!